지금 내 인생이 여름 잔해 속 피어나는 저 들국화 같달까? 요즘 하루하루가 엉망이었거든? 진흙탕 속에 밑도 끝도 없이 빠지는 기분이었는데 좀 지나고 나니까 버틸만해지더라고. 응? 음, 그런 것들을 버티고 있는 거지. 사건 속에서 감정이 폭풍우 마냥 휘몰아치고 거기에 나는 정신 못 차리고 휘청휘청. 그 미친 감정들이 나를 집어삼키려고 하는데 나는 거기에 맞서 싸우나? 암튼 그런 순간들을 버텨. 안 되겠다 싶고 쓰러질 것 같은데도 버티는 거지. 어, 그치. 왜 시간이 해결해준다고 하잖아. 버티다 보니 시간이 흐르는 거지. 그럼 잠깐 숨 돌릴 틈이 생겨. 그리고 혼란 속에서 다시 살아남아. 그러니까 들국화 씨도 무성한 이파리 속에서 버티고 견디다가 그렇게 여름은 잔해가 되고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들국화로 피어난다는 거지.